필리핀 교민보호단체 필리핀 112입니다.
단체 하면서 은근히 이제 인맥 자랑을 많이 합니다. 뭐 필리핀의 정치인들 자랑도 많이 하고 또 공무원들, 높은 친구들, 그런 친구 자랑도 많이 하고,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단체가 힘이 없으면 어떻게 뭐 교민을 보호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의도적이든 의도적이지 않든 단체에서 이제 필리핀 쪽 사람들하고 가깝다는 걸 많이 내세우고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필리핀에서 한국 분들이 이제 사건 사고 필리핀에서 한국 사람들한테 문제가 생겼을 때 그냥 한국 사람한테만 문제가 생겼다면 큰 문제가 되지 않는데, 한국 사람들 이제 가해자들 주변에 이제 필리핀 사람들이 있고 필리핀 사람들이 이제 필리핀에서 어느 정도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피해자들이 겁을 내고 잘못하면 필리핀에서 안 좋은 일도 당할 수 있겠다 싶어서 숨죽이고 살면서 가슴만 이렇게 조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체에서는 가해자들이 알고 있는 사람들보다 단체에서 알고 있는 사람들이 더 필리핀에서 영향력이 있고 힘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게 너무 겁먹지 말고 억울한 일 있으면 얘기해라, 이런 식으로 하기 위해서 초창기에는 이제 단체가 필리핀의 정치인들하고 가깝다는 걸 많이 내세웠습니다. 그것 때문에 가해자들이 피해자들하고 합의도 많이 받고 또 일 해결도 잘 됐습니다. 그런데 단체에서 뭐 필리핀 쪽에 영향력이 있고 힘 있는 사람들하고 안다고 해서 단체에서 한국 사람들하고 사업을 하고 이런 것이 일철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필리핀 사람들 많이 알고 가깝게 지낸다고 해서 한국 사람들이 욕할 건 없습니다. 피해자들 입장에서는 단체가 많은 사람들하고 관계를 하고 있다는 것 자체 때문에 더 마음 든든해 하고 단체에 손을 내밀고 단체에서 도움을 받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 이제 필리핀에서 일어나는 한인들 피해 사례들이 한국인들하고의 관계지만 그 한국인 주변에 이제 필리핀 사람들, 힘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이 한국하고 다르게 이제 필리핀에서 어쩔 수 없는 상황까지 오는 거고, 그거는 뭐 필리핀에 사는 모든 교민들이 다 알고 있는 사실 아닙니까? 다들 뭐 필리핀에서 인맥 자랑하고 하는 사람들 조심해라고 하지만 단체는 그 색깔하고는 좀 다릅니다. 또 어떤 분이 또 댓글 보니까 방탄차 타고 다니는 친구가 있어서 뭐 든든하다 그 얘기를 하는 그 영상을 보고 이게 이제 필리핀 교민 클래스가 이 정도밖에 안 된다 하지만 방탄차를 타고 다닐 정도여 타고 다닐 수밖에 없는 입장이고 그만큼 이제 필리핀에서 이제 재력이 있는 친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친구도 한국 사람들이 좀 문제가 생겼을 때 제가 얘기를 하면 자기 회사 그룹에 이제 고문 변호사 붙여갖고 이제 자문도 해주고 그랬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필리핀에서 만나는 모든 이제 한국 사람들한테는 도움이 되는 사람들을 제가 이제 필리핀에서 필리핀 사람들을 만나고 하는 겁니다. 그냥 무작정 이제 제 개인적 이익을 챙기기 위해서 한다 그러면 내가 누구를 알고 있고 누구하고 친하다 할 얘기도 할 필요도 없죠. 뭐 제 주변 사람들이 이제 다 아니까. 저하고 가까운 사람들은 뭐 제가 누구하고 가깝고 누구하고 뭐 제 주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다 아니까 중요한 거는 제가 생각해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이제 필리핀 와서 살면서 이제 무작정 어떤 상황에 닥쳤을 때, 해결하기 어려운 상황에 닥쳤을 때 도움을 청하면 단체에서 도와준다는 그런 이미지를 심어주고 싶어서 영상도 만드는 겁니다. 교민보호단체가 10년 이상 필리핀에서 무료 봉사단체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몰라서 피해 입는 경우가 없었으면 싶어서 나름대로는 영상도 만들고 홍보도 하고 합니다. 초창기에 이제 필리핀 112에서 만들었던 영상은 그 피해자들, 가해자들, 그리고 이제 한국의 언론사들이 어떤 뉴스거리가 없나 이렇게 해서 들어와서 이제 보던 곳이 이제 필리핀 112 유튜브 영상이었습니다. 그 말로 설명하기 뭐 해서 이제 필리핀 쪽 사람들하고의 관계, 그 사람들이 조언해주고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걸 알리기 위해서 필리핀 정치인들부터 시작해서 많은 사람들, 필리핀 관련되는 사람들을 영상을 올렸습니다. 실제로 필리핀 112 그 단체를 만들 때 필리핀 정치인들의 도움을 받아서 만들었기 때문에 단체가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필리핀 현지 정치인들도 관심을 많이 가졌고, 또 한국 사람들이 도움을 청했을 때 많은 필리핀 분들이 한국 사람들을 도와주는데 적극적으로 도움을 줬습니다. 그 인맥 자랑하는 게 아니고 필리핀에서 누가 누구를 알고 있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피해를 입는 교민들이 계시다면 단체는 그 필리핀 사람들보다 더 힘 있는 필리핀 사람들이 도움을 주고 있으니까 가슴앓이 하지 말고 도움을 청해라. 이런 의미에서 오늘은 필리핀 인맥 자랑이란 주제로 영상을 하나 만들었습니다.